1등인가? 아, 언니.
야, 나이도 제일 많은 내가 먼저 와야겠어?
아, 죄송해요.
넌 인사도 안 하니? 매니저 오빠!
어, 왜?
아니 오빠, 우리 그 지난번 컴백 개그맨 때문에 다 망했잖아.
아, 그래서 새로운 피가 필요할 것 같아서 새 멤버 오디션을 열려고 해.
새 멤버? 어떤 앤데?
이따가 봐.
안녕하세요, 후르츠걸스입니다.
대기실에서 박 매니저가 말한 대로 후르츠걸스 새 멤버 오디션을 할 거예요.
네.
오늘 오디션 볼 친구는 어떤 친구냐? 전달해 주세요.
좀 몰래카메라 아니야? 몰래카메라?
대박! 몰래카메라 아니야? 안승비 오는 진짜 안승비 오는 거 아니야?
원래 살짝 몰래카메라 할 때마다 이런 오디션이 껴있었거든.
왜?
자, 몰래카메라 아니고요.
와!
Real입니다, real.
인천 신정준 출신? 우리 와, 또 우리 인천 사람이 나왔네.
정교 부회장? 19년생이면 저보다 어린 건데 키가 와, 제 롤모델인데요?
일단 오, 완전 완전 너무
아, 지금 자기 자리를
분위기.
아니 그게 아니라 너무 분위기가 엄청 장난 아니고.
또 어린 친구니까 너무 기세게 이렇게 텃세에서 <laughs> 우리면서 오디션 보면 안 돼요.
아니 제가 쫄려요 사실 지금.
저도 약간 165.
예, 들어와 주세요.
들어와 주세요.
오, 떨리겠다.
오!
키가 크네. 와. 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2010년생, 네, 키는 165, 나이는 만 14살 이주연입니다. 반갑습니다.
만
안녕하세요.
네. 혹시 준비해온 안무 있으면 혹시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나연의 ABCD 준비했습니다.
오!
예쁘다. 오. 너무 잘 쓰는데?
팔다리가 엄청 길어.
춤장 동작.
와. 또 저희 이제 후르츠걸즈의 멤버인 이제 <laughs> 체리수아와 바나나 나예 씨께서 이제 이 노래를 또 한번 했었기 때문에
그런 적이
네.
합동 공연을 한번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저희는 안. 아, 우리의 외교는 없다. 아, 우리의
하기 때문에 화이팅! 합을 보는 거야. 지금 보지도 않고 옆에서 보이지도 않는데. 아유. 체리수아 더 열심히 안 하네. 아, 내가 로그는 너가 아이고.
감사합니다.
네 향기는 달콤한 멜로디 너무 밉지만 사랑해. 어두운 밤이 날 가두기 전에 내 곁을 떠나지만 아직 널 사랑하는 내 맘과 같다면 오늘은 떠나지 마. 굳이 너여야만 하는 이유 묻지 마. 그저 내 곁에 stay with me.
와. 너무 좋다.
와, 보다가 이거 보니까
한 번도 안 틀렸어.
야, 왜? 뭐야 문제네.
색이 너무 좋으시다.
그 혹시 또 준비하신 개그, 아 개그가 아니라 <laughs> 준비하신 개인기 또 있나요?
되게 자주 하는 활동이 있는데 제가 운동을 되게 좋아해요.
어떤 운동?
그래서 학교에서도 농구부로 활동하면서 네, 전국대회도 나갔다 왔고 네, 상도 많이 탔습니다.
좋은데. 오, 진짜요? 오.
그 농구 보여줄 수 있어 지금? 농구 나 내 차에 있어. 금방 가져올 수 있어.
이거
가자, 가자, 가자.
그러면은
잘은 못해요. 네,
뭔가 자세 남달라.
안 한 지 조금 오래돼서 네.
아, 살짝.
감안하고 봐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오오오오.
와.
확실히 여기 멤버들 오오오.
와, 달라.
손목 스냅이 다르네.
힘이 막.
아니, 전승의 피디가
저 한 번 하고.
우와.
잠시만요. 안녕.
오호. 네, 혹시 인천 출신인가요?
네.
고향 인천이에요?
맞아요. 고향
오!
예.
저도 네.
같은 인천.
원래 제가 인천 사람인 거 알고 계셨어요?
네, 그 저희 친언니랑 친분이 있으신 네.
네. 누구요?
혹시 알고 계세요?
아, 진짜?
네.
혹시 인천에서 이 친구의 소문과 이미지와 혹시 솔직하게 얘기해 주셔요.
무슨
그냥 놀아줘 클럽에서 어렸을 때부터 활동하시는 분?
아, 거짓이 좀 착하게 얘기해 주신 거예요.
나
네.
아니. 그 인천 출신 이렇게.
아, 나 알겠습니다.
야,
혹시 평소에도 놀아줘 클럽이나 후르츠 걸스 영상 보셨었나요?
네, 옛날부터 아는 분들도 많이 나와서 주의 깊게 봤습니다.
상황극을 한번 해볼까 하는데 이제 제가 상황극 상황을 제가 한번 드려보도록 할게요.
네.
레디 액션!
어, 괜찮아?
아, 아우 아파.
미안해. 많이 아파?
아, 어깨가 빠진 것 같아. 네, 괜찮은데 그쪽은 괜찮으세요?
네, 혹시 저 같은 학교인데 저 아세요?
네. 네, 저 앞, 네, 아는 것 같아요.
아, 저 근데 괜찮다면 혹시 핸드폰 번호 좀 알 수 있을까요?
핸드폰 번호는 왜요?
아, 그게 관심 있어서요.
진짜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뭐 어떻게 해야 되는? 네, 연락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와, 주연님밖에 안 보이는 연기였다.
이거 두 사람이 좀 멈췄다.
각자만의 이름에 앞에 붙는 그 과일들이 있어요.
네.
자기 자신한테 좀 잘 맞는 과일 있나요?
보니까 색깔별로 이름을 정하신 것 같은데 살짝 보라색이나 파란색이 없는 것 같아서 포도?
네.
포도주요?
포도주연.
네.
포도주연이요? 포도주연. 와인 갑자기.
네?
일단 그거 킵해놓고 오이주연 어때요?
오이는 뭐예요?
아, 그럼 과일이 아니잖아요.
마지막 기말 평균 성적이.
아,
이거 중요해요. 이거 중요해요.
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네, 후르츠걸스 오디션 결과는 따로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인천 출신 좋습니다.
어우, 기럭지가 아주 YG 약간 약간 하늘 닮은 것 같아요.
맞아, YG상. 블랙핑크
맞아.
후르츠걸스 오디션 지원
많이 해주세요.
후르츠걸스, 후르츠걸스, 후르츠걸스.
오늘 첫 촬영하게 돼서 너무 재밌고 앞으로 만약 더 만날 기회가 있다면 포도주연으로 잘 활동하겠습니다. 꼭 뽑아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포켓TV 구독해주세요.